자, 이게 뭐 분모 분자가 그렇게 복잡하지 않으니까 그냥 미분합시다. 몫의 미분. 이 x를 y에 관해서 미분합니다. y에 관해서 미분합니다. 몫의 미분이니까 y제곱 마이너스 이의 제곱 이렇게 하시고요. 미분 그대로 마이너스 그대로 미분 이와이 이렇게 되죠. 그럼 요거는 어 이와이제곱 마이너스 사와이제곱이니까 마이너스 이와이제곱 마이너스 사잖아요. 그러면 이거는 무엇이야? y제곱 마이너스 이의 제곱, 요거 마이너스 이로 묶어낼까요? 그러면 이의 가로 열고 y제곱 플러스 이가 되겠죠. 이렇게. 자, 그 다음에 이제 dy dx니까 dy dx니까 바꿔야 되겠네요. 마이너스 그냥 두고 이에 y제곱 플러스 이에 y제곱 마이너스 이에 뭐 제곱이네요. 그러면 y가 이라고 하니까 이거는 뭐 마이너스 이를 제곱하면 사, 사, 이, 육, 이 곱하기 사에다가 육. 여기는 이 넣으면요
파란 색깔은 볼펜으로, 빨간 색깔.
사, 사에서 이 빼면 이의 제곱은 사인데요. 그럼 약분하면 이, 약분하면 삼. 그래서 마이너스 삼분의 일 뭐 이렇게, 그죠?